테르미도르의 반동을 주도했던 사람들은 이제 새로운 헌법을 또 만들기 시작을 합니다. 공포정의 원인을 민중이 과도하게 정치에 개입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부르주아들이 주도하는 그런 정국을 만들려고 합니다. 새로운 사회 질서를 꿈꾸는 것이죠. 그래서 정치 참여를 제한하기 위해서 다시금 금권 선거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1795년 새로운 헌법의 발표와 함께 4명의 총재로 구성된 총재 정부가 구성이 됩니다. 또 양원제가 채택이 되는데 상원에 해당하는 원로원과 하원에 해당하는 500인 의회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총재 정부는 정치, 경제, 사회 측면에서 프랑스를 새롭게 만들기 위한 수많은 실험을 하면서 프랑스를 새롭게 만들 구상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사실 프랑스의 상황을 개선시키기에는 이런 총재 정부의 노력만으로는 힘들었어요. 특히 경제 측면에서 통제 경제를 폐기하고 정부의 경제 개입을 최소화하게 되면서 총재 정부 초기 경제 상황은 거의 파국으로 치닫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1795년 하반기부터 급격하게 물가가 치솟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 화폐 가치는 거의 0에 수렴합니다. 즉 화폐, 그러니까 지폐라는 거는 거의 종이 한 장에 불과한 것이었죠. 그래서 총재 정부는 화폐 개혁을 단행합니다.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리브르라는 화폐 단위를 포기를 하고 이제 프랑화로 바꾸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시냐 화폐의 유통을 금지시킵니다. 그리고 다시 정화 체제로 돌아가게 되죠. 이 정화는 이 동전 하나가 그 자체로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명목 가치가 아니라 실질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이었죠. 그런데 이러한 개혁이 경제 상황을 좋게 만들지는 못합니다. 오히려 총재 정부의 경제적인 상황을 호전시키게 되는 주인공은 바로 전쟁이었습니다. 앞서서는 재정 압박의 요인이었는데 이제는 오히려 이 프랑스의 재정 상황을 좋게 만들어주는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또 이 전쟁은 사람들의 관심을 외부로 돌리기 위한 장치였습니다. 즉 국내 불만을 이제 외부로 돌린다는 것이었죠. 더 이상 국내에 관심을 갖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즉 이제부터는 혁명전쟁이 아니라 정복전쟁이 시작이 되는 것이었고, 그래서 자유와 그리고 프랑스 혁명을 지키기 위한 그런 전쟁의 성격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프랑스는 이제 과거 대프랑스 동맹의 일원이었던 오스트리아를 압박하기 위해서 두 갈래 길로 진군을 합니다. 첫 번째는 독일을 통과하는 길이었고, 두 번째는 이탈리아 북부를 통과하는 길이었습니다. 당시 이탈리아 북부는 오스트리아의 영향권에 있었고, 이 북부를 장악을 하게 된다면 바로 오스트리아 비엔나로 진격을 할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한 것이었습니다. 이 이탈리아 북부를 통과하는 경로로 가는 군대의 지휘관으로 나폴레옹이 선택이 됩니다. 사실 나폴레옹은 코르시카가 프랑스령이 된 직후인 1769년에 코르시카의 주요 도시 중에 하나인 아작시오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가 프랑스로부터 귀족 작위를 받았기 때문에 프랑스에 와서 사관학교에 들어갈 수가 있었고, 프랑스 본토로 와서 이제 사관학교 공부를 마친 다음에 포병 소위로 임관을 하게 됩니다. 나폴레옹이 포병 소위로 임관을 하고 나서 사실 나폴레옹은 내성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에 밖에 잘 나서질 않았어요. 그리고 부대에서도 계속 책을 보면서 자기 공부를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잠시 코르시카에 가서 또 좀 활동도 하다가 다시 프랑스로 돌아와서 군대에 다시 복귀를 하게 되는데 1793년 12월에 툴롱 탈환전에 투입이 됩니다. 사실 이때 나폴레옹은 처음부터 투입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때 코르시카에서부터 이미 알고 있었던 살리세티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프랑스 의회의 코르시카 대표로 가 있는 사람이었는데 이 툴롱을 왕당파들의 손에 빼앗기게 되고 또 그렇게 해서 영국의 손아귀에도 들어가게 되니까 이 툴롱을 탈환하기 위해서 이쪽에 군대를 파견을 하게 되고, 그래서 살리세티는 이 군부대가 정말 잘하고 있는지 감독하기 위한 파견 의원이었습니다. 근데 처음에 이 툴롱을 장악하기 위해, 툴롱을 탈환하기 위해서 이 보내진 부대의 사령관이 계속해서 전면전을 고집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전면전을 하니까 영국군한테 계속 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나폴레옹이 좀 윗선에 계속해서 제안을 하고 있었어요. 아니, 이렇게 하지 말고 포를 쏘자, 포를 쏘자 이렇게 제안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살리세티가 마침 이 부대에 포병 장교 자리가 비어 있으니까 내가 너를 추천해 줄 테니까 네가 거기 가서 한번 잘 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고, 그래서 인맥을 동원을 해서 이제 나폴레옹이 이 포병부대 지휘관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이곳에서 나폴레옹은 이 툴롱 항구가 내려다 보이는 곳에 포를 설치를 해서 포를 발사를 하게 되고, 그러면서 툴롱항 앞에 있었던 정박지에 있는 영국 군함들을 모두 내쫓게 됩니다. 그러면서 툴롱항에 대한 공격을 개시를 하고 결국은 툴롱항을 다시 한번 차지를 하게 되죠. 근데 이렇게 전공을 세웠습니다만 나중에 테르미도르 반동이 일어나고 나서 막시밀리앙 로베스피에르의 동생이었던 오귀스탱 로베스피에르와 친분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이제 감옥에 잠시 갇히게 됩니다. 사실 이때 나폴레옹은 흔히 말하는 좀 급진적인 그런 사람들인데 자코뱅이라는 집단과 관련이 있었어요. 실제로 어떤 한 글을 썼는데 이 글에서 자코뱅들이 주도하는 혁명에 모두가 참여를 해야 되고 그래서 이 혁명에 반대하는 사람들을 모두 없애야 된다라는 의도를 보인 한 글을 또 쓰기까지도 합니다. 그런데 이 나폴레옹은 곧 금방 풀려나게 돼요. 실질적으로 어떤 특정한 혐의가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잠시 나폴레옹은 숨을 고르고 있었는데 이때 폴 바라스라는 사람이 나폴레옹에게 접근을 합니다.
그때 파리에는 왕당파의 반란이 일어난 상태였어요. 그래서 나폴레옹이 툴롱항에서 큰 역할을 했다는 것을 알고 바라스가 나폴레옹한테 접근을 했습니다. 이 반란을 한번 진압을 해줘라. 내가 좀 잘해줄게. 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합니다. 나폴레옹은 파리에 있는 상호슈라는 성당 앞에서 이제 반란군을 진압을 하게 됩니다. 이때 나폴레옹은 포를 사용해서 건물이 부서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포병대를 동원을 해서 반란을 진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봉기의 진압 후에 다시 바라스의 눈에 띈 이제 나폴레옹은 이제 바라스의 추천을 받아서 이탈리아 방면 군대의 사령관으로 임명이 됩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연이은 승리를 거둔 끝에 오스트리아로 가는 관문을 열게 됩니다. 나폴레옹은 이탈리아 원정에서 계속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배상금을 얻어냈죠. 사실 총재 정부의 목적은 전쟁을 통해서 정복한 지역에서 많은 배상금을 받아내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돈 말고는 그렇게 큰 관심이 없었어요. 그래서 나폴레옹이 실제로 엄청난 돈을 걷어들여서 총재 정부로 보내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폴레옹은 1797년 1월에 오스트리아 비엔나로 향하는 길을 이제 활짝 열게 됩니다. 그래서 이탈리아 북부에 나폴레옹은 여러 자매 공화국들을 수립을 했고, 위기의식을 느낀 오스트리아가 협상을 이제 제안을 해옵니다. 그래서 나폴레옹은 총재 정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오스트리아와 조약을 맺게 됩니다. 이것이 캄포 포르미오 조약입니다. 캄포 포르미오라는 이름은 지금 아마 파리에 가시면 지하철 5호선의 역 이름이기도 합니다. 총재 정부는 사실 계속해서 전쟁을 원했습니다. 근데 나폴레옹은 그것과 반대로 평화를 이제 추구를 한 것이었죠. 그래서 당시 프랑스인들은 전쟁에 지칠 대로 지쳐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나폴레옹이 추구한 평화에 더 환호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총재 정부도 나폴레옹한테 계속 전쟁을 하라 이렇게 명령을 내리지는 못합니다. 이탈리아 원정에서 돌아온 이후 이제 프랑스와 나폴레옹은 이제 영국 원정을 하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런데 나폴레옹이 잘 생각을 해보니까 영국 원정이 상당히 힘들다는 것을 알게 돼요. 영국 해군이 강력했기 때문에 프랑스가 쉽게 이기지는 못하겠다라고 판단을 한 것이었죠. 그래서 영국의 교역로, 즉 인도로 향하는 교역로를 중간에 자르기 위해서 이집트 원정을 감행하기로 결심을 합니다. 사실 이때 프랑스는 카리브해에 있는 식민지를 거의 잃은 상태였기 때문에, 물론 여전히 식민지긴 합니다만 실질적으로 그쪽에서 많은 돈이 들어오지 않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쪽에서 들어오는 수입을 메우기 위해서 이집트를 정복해야겠다. 그래서 이집트를 정복해서 그 부족분을 메워야겠다라고 생각한 측면도 있었고, 총재 정부로서는 계속해서 전쟁에서 이기는 장군들의 정치적인 인기를 견제하고 싶어 했습니다. 나폴레옹 같은 경우도 이탈리아 원정 이후에 큰 인기를 얻고 있었고, 그래서 총재 정부는 계속 견제를 하고 있었죠. 그래서 나폴레옹을 이집트로 보내서 실패를 맛보게 하면은 나폴레옹의 인기가 떨어질 것이다. 그렇지 않더라도 나폴레옹은 프랑스인들한테서 잊힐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것이었습니다. 물론 나폴레옹도 정치적으로 상당히 영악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다 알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폴레옹은 이탈리아 원정 이후에 자신이 프랑스 사람들에서 잊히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집트 원정을 흔쾌히 수락을 합니다. 그래서 1798년 5월에 이 툴롱항에서 이집트 원정군이 출발을 하게 됩니다. 근데 프랑스가 이집트 원정을 감행하려고 한다라는 소문이 유럽 세계에 돌게 되면서 다시 한번 대프랑스 동맹이 결성이 됩니다. 나폴레옹이 이끄는 프랑스군은 이집트에서 승승장구하면서 카이로까지 입성을 했는데 곧 영국군이 지중해 쪽으로 몰려와서 이집트의 한 항구에 정박 중이던 프랑스 함대를 완전히 괴멸을 시킵니다. 그래서 나폴레옹은 이집트에 꼼짝없이 갇히게 돼요. 그 사이에 대륙에서는 프랑스군이 대프랑스 동맹군에 맞서서 싸우고 있었는데 전황이 계속 불리해지면서 이탈리아를 상실하기도 하고 계속 국경 근처로 이 적군들이 몰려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외국군이 프랑스를 위협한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면서 다시금 이 전쟁이 프랑스인의 자유를 지키기 위한 전쟁이라는 의식을 일깨우게 됩니다. 그런데 이 긴박한 순간에 총재 정부는 정치적 혼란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 정부에 대한 불신이 깊어지고 있었죠. 사실 총재 정부는 나폴레옹이 이탈리아에서 성공을 거두었을 때 그 시기에 왕당파가 이제 선거를 통해서 득세를 하게 됐는데 이 선거 결과에 불만을 품고 총재 정부 스스로 쿠데타를 일으켜서 그 결과를 뒤집어 엎으려고 했습니다. 또 1799년 봄에는 의회가 총재 정부의 독단에 제동을 걸기도 합니다. 다행히 대프랑스 동맹군의 진격을 저지하기는 했습니다만 여전히 정국의 불안정은 계속되고 있었죠. 이때 1799년 10월 9일에 나폴레옹은 지중해의 작은 한 도시인 프레쥐스라는 곳에 상륙을 하게 됩니다. 프랑스인들은 나폴레옹이 프레쥐스에 상륙했다는 소식을 듣자 구원자가 나타났다, 구원자가 돌아왔다 라고 환호를 하게 됩니다. 이제 프랑스 혁명의 미래는 이제 어떻게 될 것인지 이제 나폴레옹과 또 그 주변 인물들의 손에 달리게 됩니다. 프랑스 혁명은 당시까지 아무것도 아니었던 프랑스인들이 정치적으로 그 무엇이 되기 위해서 일으킨 사건이었습니다. 수동적으로 다른 사람의 결정에 따라서 움직이기만 해야 했던 그런 수동적인 백성에서 이제 정치적으로 자기들 스스로 운명을 결정할 수 있는 국민이 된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프랑스인들 가운데 부르주아들은 자기들에게 유리한 사회의 질서를 확립하기 위해서 시민의 구별을 법제화하면서 정치적 참여에 제한을 두는 그런 조치를 취하기도 합니다. 물론 이런 부르주아들은 다른 프랑스인들과 타협을 하기도 했습니다. 봉건적 특권의 폐지라던가 인간과 시민의 권리 선언 같은 것들을 발표를 하면서 여러 프랑스인들을 안심시키려고 한 측면도 있었습니다. 그럴지라도 프랑스인들은 자신들이 힘겹게 얻어낸 자유를 지키고 또 그것을 확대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투쟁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리고 그런 투쟁의 결과로서 프랑스 혁명은 계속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2강에서는 나폴레옹이 권력을 어떻게 잡았고 또 그렇게 잡게 된 권력을 통해서 유럽 세계를 어떻게 바꾸어 나갔고 또 어떠한 영향을 끼치게 되었고, 그리고 유럽 세계를 호령하는 동안에 나폴레옹이 실시한 여러 통치의 진짜 모습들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혁명은 자유롭지 않은 사람들이 자유를 얻기 위해 벌이는 끝없는 투쟁이다. 모든 혁명은 자유롭지 않은 주변부가 더 자유로운 중심에 대해서, 그리고 자유를 또 억압하고 있는 그 중심에 대해서 일으킨 사건입니다. 그래서 덜 자유로운 사람들은 항상 더 자유로운 사람들에게 무엇인가를 요구하고 저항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자유를 얻는 과정을 혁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모든 사람들이 완전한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된 것은 아닙니다. 또 완전한 평등을 누리게 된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혁명은 아직 끝나지 않은 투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최고의 강연 최강1교시 김대보였습니다. 고맙습니다.